축하해주세요. 두 달이 넘도록 품고 있더니 드디어 병아리 나왔어요. 어제 한 마리 나왔는데요. 오늘 보니까 일곱 마리네요. 너무 예뻐요. 너무 예뻐요. 우와, 일곱 마리나 태어났네. 우와, 야들아, 반가워요, 반가워요. 야들아, 반가워, 반가워. <laughs> 이야, 어떡하면 좋니? 어떡해, 어떡해. 어떡해, 어떡해. 니들을 내려주고 싶은데 어떡하지? 얘들을 어떡하지? 니들이 안 떨어지도록 어디 내려줘야 될 텐데, 그치? 음. 이렇게 이 층 집에서 병아리를 부화시켰는데요. 지금 바닥으로 내려줘도 될까요? 제가 병아리들을 옮겨줘도 엄마 닭이 놀라지 않을까요? 괜찮을까요? 지금 병아리들이 떨어지면 안 될 텐데 걱정이네요. 어떻게 해야 될지. 바닥에서 부화하라고 따로 이렇게 부화장을 만들어 두었는데 계속 여기서 알을 품더니 부화를 했거든요.
<laughs> 안녕, 안녕, 안녕. <laughs>
어떻게 해야 될지 방법 좀 알려주세요.